루프 좋냐 뭔데. 뺏어가 보시지.
그래도 서리가 최고야.
실버캣님, 영도할 거 다 해놓고 그렇게 최고야 라고 하면 내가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어요? 어? 실버캣님 <laughs> 죄송한 그 내수 그 뭐야 수출용 그거 제가 진짜 어지간한 충격을 받았거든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해줄걸?
만지도 맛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라고 꾸짖기에는 너무 큰 치즈였다.
만치즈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상합니다.
천치즈 안 감사합니다. 고라쓴다님 웃지 마세요. <laughs> 웃지 마시라고요. <laughs> 아, 뭐야 이건 또. 그만해! 그만해! <laughs> 저 눈 감으라냥 부끄럽다냥 추하. 투수꾼 좋아하는 만큼 뽀뽀해봤느냐? 투수꾼 좋아하느냐? 투수꾼 안 하는 서리 안 하날래냐? 투수꾼 뿌뿌뿌뿌뿌 사랑해. 응.
두근대는 마음에 설레는 날들에 난 헤어날 수 없어.
익명 맞냐고 실버캣님!
나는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개웃기네. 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모르겠다 모르겠다.
<laughs> <laughs>
충격이라길래 앵콜로 가져와 봤죠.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처음 보신 분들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 이런 방송 아니고요. 원래는 이렇게 이런 방송 아닙니다. <laughs> 아시겠죠? <laughs> 잼민이 자러 갔니? 잼민이 자러 갔니? 너 일로 와봐. <laughs> 좀 앉아봐. <laughs> 앉아봐. 누나랑 얘기 좀 하자. 너가 잘 못하니까 지금 위에 사람들이 이렇게 하잖아. 제일 막내가 잘해야지. 어? 잘하자. <laughs> 잘하자고. <laughs> 잘하자. 어? 잘하자. <laughs> 어? 너가 막내로서 잘해야. 어? <laughs>
왜 우리의 기를 죽이고 그래요?
으아!
네 이모.
만치 좀 냠냠. 맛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모 씨, 야, 너 내가 방송에서 욕 안 하고 싶거든? 화려한 용 맞니? 맞니? 너니? <laughs> 너니? 저 너네 아니에요. <laughs> 저 너네 아니에요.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저 아니에요. <laughs> 그래. 자라. 늦었다.
네 이모 저 맞아요. 미안해요. 그치만 누나라기보단 이모가 맞는걸?
앙, 선치 감사합니다. 저 근데 저 이모예요. 저 조카 있어요, 조카. 괜찮아요. 전 돈 없어요? 야, 근데 네 옆에 하트 뭔데? 야, 네 옆에 하트 뭔데? <laughs> 네 아이가. <laughs> 네 하트 뭔데? <laughs> 엄치즈? 어? 진짜 익명 너 아니야? <laughs> 그건 우리 마음. 엄카 엄치즈 도망가셨어. 내가 그렇게 무서웠나? 어? 저거 어제 하는 거예요? 안 물어봤어. <laughs> 일단 익명이 너여야만 해. 내가 승질이 나니까 지금. <laughs> 알겠어? <laughs> 그래서 어제는 했겠다. <laughs> <laughs> 네, 사실 접니다. <clears throat> 자, 나 지는 검이거든. 60초만 입 다물자. <laughs> 장난이고요. 아이, 귀엽네. 예.
누가 봐도 서리보다 어린 설랭이 한 명뿐이라서 안타깝게 되었지만 어쩌겠어, 탱커 해야겠지?
탱커 해야겠지? 그렇다고 우리 <laughs> 상관마마님을 시킬 순 없잖아. 너무 나강님도 어제 탱커 하셨고, 응? 그리고 제가 그거 봤는데 쿵쿵농장님이 <laughs> 아론님 방송에서 밴을 <laughs> 당하셨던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내가 그거 어제 봤는데. <laughs> 내가 그 소식을 듣고 너무 빵 터졌는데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세네 번 연속으로 갈겼다고? 그거 상황 모르고 봐도 개웃기다고? 어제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당신도 조심하세요. 쿵쿵 농자님. 아까 네 글자 당신 아니야? <laughs> 라이브로 봄? 진짜? 짝수라면 풀리는 줄 알았대. <laughs> 거기랑 여기 밴 뭐 아니요, 연동은 안 되지만. 아, 그리고 그 화려한 용 친구 에이미슈.
그저 마법사의 에임 이슈 크크크크크크.
앙찬치 감사합니다. 그 화량년 친구, 그 친구 데리고 오면은 막내 아니거든? 친구 데리고 와. 여기 이쁜 누나 있다고. <laughs> 데리고 <laughs> 이쁜 누나 있다고 데리고 와. 저 친구 없어요.
일단 친구가 있는지부터.
<laughs> 앙찬치 감사합니다. 이쁘지?
이, 분.
나 정도면 이쁘지? 안 예뻐? 안 예뻐? 응?
귀엽긴 해.
귀여워? 응. 나 약간 잘생쁨이지? 난 항상 거울 보면서 난 좀 잘생긴 것 같아. 내 얼굴 좀 잘생기지 않았어? 잘생쁨이야. 그치? 아니. <laughs>
이모쁨?
화려한 용 이리 와. 용이 이리 와. 이모? 이모라 했냐 지금? <laughs> 이모? 몇 살 차이 난다고 이모야. <laughs> 아!
그냥 보호본능 자극하는 물가에 내놓은 쪼꼬미 아가.
아가? <laughs> 아, 아가? 천지야 감사합니다. 저도 샤워 끝나고 나 정도면 잘생겼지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나는 기탕님 얼굴 안 봐서 모르겠어. <laughs>
내 이모 서리 크크.
강림님 익명 풀렸어요. 강림님 익명 풀렸어요. 나 예쁜 척하면 재수없지. 근데 나도 곤란하다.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그러니까는 <laughs> 서리도 힘들어. <laughs>
애교 클립 모음집 준비 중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재밌었고요. 내일 방송 공지는 <clears throat> 팬카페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팬카페 가입 부탁드리고, 오늘 유서리 유튜브에 <laughs> 유서리 유튜브에 새로운 영상 올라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쇼츠 매일 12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치지직 팔로우, 아프리카 즐겨찾기.
방종송 있나요?
내가 지금 해야 할까요? <laughs> 방종송을 해야 할까요? 지금 내가? 뭐가 예쁘다고? <laughs> 뭐, 여러분이 뭐가 예쁜가요? <laughs> 뭐, 하나도 예쁜...
내일도 길 잃으실 건가요?
길은 <laughs> 안 잃을 거고요. 우리 안 예뻐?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고생했어요 이모. 대살아가씨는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세요? 뭔데 저한테 이모라 하세요? 화려한 용이 심어놓은 첩자입니까? <laughs> 저기요. <laughs> 이생했어요. <laughs> 공대님. 친구 생겼다. 괜찮아요 이모 숙모. 진짜 다 나온다 니네. 야.
주모, 뭘 해봐요 이모. 내일은 유설이의 정기 휴방날입니다. 수요일날 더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하면 팬카페 놀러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잘 달리기 위해 스트레칭.
앙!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달리기 위해 <laughs> 빠른 걸음이라고 정정해 주십시오.
내일 학교 잘 다녀오고 모레 만나자랭 두목님 미아 되지 마시고 지도 챙겨요.
앙, 천진이 감사합니다. 수요일날 되게 재밌는 컨텐츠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과
속보 미아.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종송으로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 하나 부르고 가겠습니다.
내일 팬카페 스포 늦잠 플러스 미아 플러스 달리기.
아닙니다. 내일은 자랑할 겁니다. 케이씨님의 그때가 좋았어 라는 곡 부르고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복순아. 얍. 이젠 내가 편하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겠지. 항상 곁에 있어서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나 봐. <clears throat> 반복되는 시간에 지쳐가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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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미 너도 다 알잖아. 돌이킬 수 없이 멀리 왔다는 걸. 억지로 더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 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 행복해서 눈물 나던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가진 것도 없고 초라했어도 서로만으로 충분했으니까. 우리 너라서 좋았어. 행복했어. 사랑이 전부였던 그때가 좋았어. 그때 알았더라면 더 사랑할걸, 더 안아줄걸. 후회가 돼. 사랑했던 우리가 참 그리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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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렇게 끝까지 지켜봐 주신 우리 여러분 너무 사랑합니다. 피곤하실 텐데 퇴근하고 너무 <laughs> 퇴근하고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은 정규방, 그리고 모레는
더 놀자.
엄마. 만치도 맛있다. <laughs> 엄마, 나 자야 돼. 엄마, 나 내일 학교 가야 돼. 그렇고요. <laughs> 자, 그러면 <laughs> 네, 재밌었고 오늘
당신의 노래는 100점.
내 맘속에 100점 감사합니다. 10,000원. 맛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10,000원 너무 감사하고, 아, 가야 됩니다. 오늘 영도 중에 제일 뭐가 기억에 남으셨을라나? 영도? 난 고추 참치. <laughs> 너무 신났어. 아무튼 그랬고, 자, 수요일은 더 재밌는 컨텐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쉬는 날에도 유서리와 소통을 하고 싶다면 유서리 팬카페 가입하면 되겠지. 재밌는 영상들, 그리고 제 연금술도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하면서 <laughs> 네, 재밌었습니다. 오늘 방송 너무 힘이 됐고 내일 모레 방송 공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여러분. 잘 자고 내일 출근 잘해요. 잘 자랭. 안녕. 잘 가랭. 바이. 안녕.
랭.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가야 된다고요. 안녕. 만지 맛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갈게요. 그래서 인사하는 건데. 네, 잘 자랭. <laughs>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이모 잘 자요.
그래, 잼민TV 너도 잘 자라. 천치즈, 감사합니다. 잘 자고. <laughs> 네. 아!
아 크크 원래 영화도 끝나고 쿠키 영상 나온다고 크크.
천치즈 감사합니다. 쿠키 영상 아닙니다. 쿠키 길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진짜 갈 거야! 잘 거야! 간다. 안녕. 갈게.